해군기지 반대운동 시작한 지가 이제 십여 년이 됐습니다. 벌써 훌쩍 십 년을 넘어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생명평화 대행진 시작한 지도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했고, 그리고 그 이미 그 앞서서 강정마을 주민들, 주민들이 먼저 이제 제주도를 한 바퀴 도는, 어, 대행진을 이미 시작한 바가 있죠. 그 앞장서서, 어, 이끌었던 우리 강동균 강정마을 해군기지 반대 주민회 회장님 모시고 힘찬 발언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반대로 아니 나는 기자들한테 얘기하고 싶지 않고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든든합니다. 아, 참 많이 모여, 모여주셨네요. 예, 저는 강정마을 해군기지 반대 주민의 에, 대표자 어, 이천십팔 생명평화대행진 에, 행진단 공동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덥죠? 그러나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앞으로 우리 걸어갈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무겁습니다. 그러나 저는 무겁게 걷지 않겠습니다. 아주 가벼운 발걸음으로 여기까지 더위 어디 갑니까? 결국 우리들이 의지에, 평화를 향한 의지에 이 더위도 한층 한층 누그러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근데 참 안타깝게도 아까 사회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어, 이 강정마을이 또 한 번 이 위기에 봉착하게 됐습니다. 해군이 제주 관함식, 국제관함식 어, 개최 문제를 강정마을에 이르, 이르, 어, 인원을 했고, 강정마을은 지난 삼월 삼십일 총회를 가지고 해군 어, 국제관함식 에, 거부를 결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지금 문재인 정부가 내거는 기치가 뭡니까? 정의로운 나라, 소통하는 나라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국정농단을 우리는 이겨내기 위해서 촛불혁명을 일으켰고 그 촛불혁명 위에 일어선 정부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십일 년 동안 해군기지로 인한 강정 주민들을 찢어놓고도 그것도, 그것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우리 강정마을 주민이 국제관함식 거부를 행사했는데도 온갖 협작질과 모략에 의해 가지고 강정 주민들을 또다시 혼란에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강정 주민들은 그 협작과 혼란의 일부 주민들이 에, 속아서 지금 찬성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저희 지금까지 반대해왔던 주민들은 결코 그것을 인정하지도 않을 것이고 용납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끝까지 이 강정마을이 아니면 제주도가 이 대한민국이 평화의 길을 걸을 때까지 이 뜨거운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갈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들이 십일 년 전에 이 해군기지 반대 운동을 하면서 외쳤던 구호가 있습니다. 아까 구호했는데 제가 그걸 한번 다시 상기시켜보면서 여러분과 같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하면 된다. 질긴 놈이 이긴다. 독한 놈이 이긴다. 해군기지 결사반대. 해군기지 결사반대. 세계의 평화는 우리 강정마을로부터 가자 하면서 저희들이 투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제가 얘기하면 나머지 뒤에 부분만 세 번씩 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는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독한 놈이 이긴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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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긴 놈이 이긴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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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군기지 결사반대! 국제관함식 결사반대! 세계의 평화는 강정으로부터 갑시다. 그리고 성산까지 갑시다. 결코 이 더위는 우리를 이겨내지 못할 것입니다.
I, I'm gonna I'm gonna read um, about to here to here if can.
그리고 오늘 여기 기자분들 왔기 때문에 어, 기자분들께 잠깐 얘기를 하겠습니다.
I have to the end of this paragraph I can.
보도를 하려면 팩트를 가지고 우리 도민사회 국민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번 관함식 찬반 투표에 저희 반대했던 주민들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도에 강정 유권자 수가 팔백 명으로 나왔습니다. 어디서 그것을 확인했는지 몰라도 다시 한번 확인해서 정정 보도를 바랍니다. 강정 유권자 수는 천이백 명에 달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지난 삼십삼월 삼십일 총회를 부정하고 또 이뤄진 주민투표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주민투표의 절차적 정당성 위법에 관해서 오늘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제주지방법원에 무효 확인 소송을 할 것이고, 앞으로 어떤 결정이 나든 우리 강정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과 같이 이 국제관함식에 의해서 철저히 싸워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 회장님이 아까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번에 어, 치러졌던 이 주민투표에 대한 부당성을 좀 이 문제 제기하는 어, 이제 소송이 있습니다. 오늘 소장이 어, 오늘 법원에 어, 제출이 됐는데요. 어, 그 부분도 여러분들, 기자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동일 회장님이 어, 힘찬 발언 해주셨는데 우리 화답하는 의미로 힘차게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정이 반대했다! 관함식 개최 철회하라! 주민 갈등 조장하는 청와대를 규탄한다! 네, 다음 발언입니다. 오늘 어, 이천십팔 제주 생명평화대행진이 원래 더욱 뜻, 뜻깊은 어, 대행진이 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강정뿐만이 아니고 이 대행진에 이제 성산읍 주민들도 함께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어, 제이공항 반대 활동을 열심히 펼치고 있는 어, 성산읍 주민들 같이 참여하고 있고요. 오늘 대표해서 이제 강원복 제이공항 성산읍 반대 대책위 집행위원장 모시고 힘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나는 반대로 기자를, 기자들을 향해서 하겠습니다. 네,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실 이번 우리 대행진이 캐치프레이즈가 이제 강정에서 성산까지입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심장한 얘기인데요. 우리 지금 이 제주도민이, 여기 제주도의 주인인 제주 지역 주민들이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해군기지라든가 이런 제이공항 이런 정책사업으로 인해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그 명분은 뭐 국가를 위해서 아니면 뭐 남방 항로를 뭐 보호하기 위해서 내지는 이제 국민들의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공항을 건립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아니 가장 이 제주도의 정치가 제주도의 그 핵심은 제주도민의 행복한 삶인데 이런 삶을 무너뜨리고 쫓아내면서 그리고 불행하게 만들면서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개탄을 금할 수 없고요. 특히 제이공항 문제는 지금 국토부와 그 용역 재검증 지금 이 검토위원회 구성하는 그 막바지 단계에 들어와 있습니다. 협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검토위원회가 제대로 구성된다면은 이제 저희가 공정한 그라운드에서 과연 이게 공정하게 우리 제이공항 문제가 입지 산정 문제 이런 게 이런 잘, 잘못들이 갈 것인지 그, 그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추후라도 조금이라도 이 부정함, 부당한 그런 행동을 한다면 바로 우리는 그 협상의 자리를 박차고 나올 것을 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전국에서 오신 분들과 함께 이 대행진을 통해서 성산까지 걸어가고 있는데요. 그 의미는 그렇습니다. 제주의 평화, 제주도민의 평화, 우리나라의 평화, 이걸 먼저 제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항공모함 같이 마치 큰 항공모함 하나 제주도를 항공모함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미 지금 강정 해군기지를 필두로 모슬봉의 그 최신식 레이더 시설을 비롯해서 지금 해병대 여단, 전투 여단까지 창설하고 지금 저 신촌에 포병부대까지 만들고 이제 제이공항에 군사공항까지 만들면은 이게 거대한 군사기지죠. 그러니까 큰 항공모함이 되는 거죠, 제주도가. 그래서 동북아의 평화를 가장 확실하게 위협할 수 있는 그런 화약고가 되는 것이죠, 제주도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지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걷는 것이고요. 특히 제주도의 난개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아울러서 예, 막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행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게 알아서 보도도 잘해주시고요. 특히 제이공항 문제에 관련해서는 앞으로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정말 알릴 것 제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이공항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기자 여러분께 부탁 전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동지 여러분, 여기에 같이 깃발을 들고 같이 옷을 입고 같이 걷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동지라고 감히 부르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거 처음 들어봤는데요. 우리 강정근 회장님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겠습니다. 제가 조금 금방 배워서 들어봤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 듣고 이거 들고 묵묵히 정말 몇 년을 십, 십 년을 걸었다는 게 참 존경스럽고요. 저도 오늘 최초로 이거 들어보면서 앞으로 땀 흘리면서 이제 그 땀의 의미를 여러분과 함께 배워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지금 제이공항 싸움 역시 이제 강정의 이제 국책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정부가 밀어, 밀어붙이고 이제 제이공항마저도 이제 주민들 의견에도 반대 의견에도 불구하고 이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 큰 구호로 이 저항의 목소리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민 다 죽이는 제이공항 철회하라! 제주미래 다 망치는 제이공항 절대 안 돼! 네, 다음은 우리 <clears throat> 일반 참가자 그 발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clears throat> 대행진에 매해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이 오시는 분들 중에 자주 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제 서로 좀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이분은 어, 매해마다 이제 우리 대행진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우리 정영주 선생님 모시고 어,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 발언을 할 기회를 주다니. 미안합니다. 저기, 저, 저기 보이는 게요. 평화 세력이 아닙니다. 저거 전쟁 세력입니다. 저거 몰아내야 돼요. 우리는 끈질기게, 누가 아까 질긴 놈 이긴다 그러대. 나 그, 그 말 참 좋더라고. 질기, 질기게, 끈질기게 해가지고 몰아냅시다. 저는 그, 몰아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내가 안 되면 나중에는 내, 내 아들이, 내 손자가 와서 또 할 테니까 결국은 몰아냅니다. 결국은 평화 세력이 이깁니다. 평화가 길입니다. 우리 저, 우리 문신부가 아주 명언을 남겼잖아. 그, 그, 그래 생각하고 열심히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우리 대행진이 이제 제주 도민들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 각지에서 이제 우리 평화를 사랑하는 시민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전국에서뿐만 아니고 또 해외에서도 이 대행진 계속 참여하고 계십니다. 어, 작년에는 이제, 어, 하와이에서, 아, 이제 오키나와에서도 오셨고 또 이제 뭐 대만에서도 오셨고 이렇게 한데 오늘, 어, 이 자리에 또 여러분들이 이제 국제 참가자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오신 국제 참가자들 다 함께 같이 좀 앞으로 나와주시면은 고맙겠고요. 대표해서 이제 하와이에서 오신 푸에, 푸아에나 평화활동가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국제에서 많이 평화캠 참석했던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아, 또 한 사람도 왔는데 그냥 짧게 이름이랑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소개하겠어요.
Chen Ziying from Taiwan.
I'm Iping, I come from Taiwan.
I'm Sarah from Ishigaki, Okinawa.
I'm Suki from Hong Kong.
미국에서 온 남진입니다.
I'm Leo from Taiwan. 저는 윌리엄, 대만 사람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저는 안보에나입니다. 아, 내가 아, 하와이 사람입니다. 아, 아, 네? 네. Um, I, I would like to uh, make a, um, shall we say, a short uh, announcement. I would like to read from a uh, memorandum from Doctor Alfred M. de Zayas. He is a United Nations Internet, uh, independent expert for Office of the High Commissioner for Human Rights and former Secretary of Hum- and U N Human Rights Committee.
예, 아, 제가 지금 읽어드리는 것은 그 유엔 그 인권 그 위원회의 그 독립적인 전문가인 알프레드 드자이, 어, 드자이어 박사의 글입니다.
음, 음, 아, 실례합니다. 아.
Ah, I have come to understand that the lawful political status of the Hawaiian Islands is that of a sovereign nation state in continuity, but a nation state that is under a strange form of occupation by the United States, resulting from an illegal military occupation and fraudulent annexation. As such, international laws, the Hague and Geneva Conventions require that governance and legal matters within the occupied territory of the Hawaiian Islands must be administered, administered by the application of the laws of the occupied state, in this case, the Hawaiian Kingdom, and not the domestic laws of the occupier, the United States.
예, 어, 알프레도 드자이에 박사의 글입니다. 나는 이해하게 되었다. 무엇을 이해하게 되었냐면은 하와이 제도는 계속 영속해왔던 주권을 가진 국가이며 그 합법적인 정치적인 지위가 인정된다. 그러나 미국에 의해서 이상한 형태의 점령하에 놓이게 됨으로써 놓이게 되었는데 그거는 불법적인 군사적인 점령과 사기적인 합병에 의한 것이다. 국제 헤이그 컨벤션과 제네바 조약의 국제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점령된 영토의 통치와 법적인 문제들은 그 점령된 땅의 법에 적용을 받아야 되는 것이지 점령자인 미국에 적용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As an act of good faith, uh, from on behalf of the Hawaiian Kingdom, I call upon I I uh, call upon uh, Cheongwadae, uh, Moon Jae-in government to inv- uh, to investigate these matters themselves and withdraw from future participation in RIMPAC exercises to avoid unknowing complicity in uh, war crimes under international law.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부에게 요구하고 싶습니다. 이 불법적인 점령을 조사하는 데 있어서 대한민국 정부도 함께 해줄 것이며 지금 현재 하와이에서 이십육 개 국가가 참가하는 환태평양 해군 합동훈련 연습이 진행되고 있는데 대한민국 해군도 여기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 합동연습 자체가 불법이므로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합, 환태평양 해군 합동훈련 연습에서 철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한번 힘차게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정이 반대했다! 가남식 개최 철회하라! 제주미래 다망치는 제이공항 절대 안 돼! 네, 다음 순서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한국의 이제 여러 곳곳에서 이제 우리 민중들이 힘차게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 강정 대행진에도 요 행진에 같이 연대해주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쌍차, 밀양, 용산, 소성리 주민들 계속 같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우리 대표해서 우리 김득중 쌍용자동차 노동조합 지부장 모시고 힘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강정하고 인연이 어느덧 이제 십 년이.